도피 기간 이 년 육 개월, 이동거리 사만 킬로미터, 도피 중 열흘에 한 번꼴로 백 건이 넘는 절도를 저지른 희대의 탈옥수 신창원. 그는 훔친 돈과 차량으로 열 명이 넘는 여성들과 놀아나며 은신처를 만들게 된다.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일 부산교도소를 탈옥한 신창원은 절도짓을 해가며 서울을 거쳐 천안으로 이동했고, 이후 며칠간은 야산에서 낮에는 낙엽을 덮고 자고 밤에는 운동을 하며 추위를 견디게 되는데, 그러다 안정적으로 몸을 숨길 은신처가 필요했던 그는 다방에서 일하는 여성들을 노리고 접근하게 된다. 그리하여 신창원은 탈옥 열흘 뒤인 일월 말 천안의 다방에서 일하는 서른한 살의 전 씨에게 건강을 걱정해주는 척 약을 사다 주며 접근했고, 이때 전 씨는 자상하게 자신을 대해주는 신창원에게 호감을 가졌으며 다음 날부터 신창원은 티켓을 끊어 전 씨와 자주 시간을 보냈다. 그렇게 전 씨와 가까워진 그는 만난 지 두 달 만인 사월 그녀의 명의로 육천만 원대의 빌라를 구입해 동거를 하게 되고, 이때 신창원은 사람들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신혼부부 행세를 하며 낮에는 주민들과 음식을 나누는 등 좋은 사람인 척 살아갔으나 밤에는 서울과 대전 등에서 현금과 금품 그리고 뉴그랜저 등의 차량을 훔치는 이중생활을 했다. 그리고는 훔친 롤렉스 시계와 현금, 금반지 등을 전 씨에게 주었고, 이러한 과정으로 삼천만 원 정도를 모으게 된 전 씨는 이후 신창원이 도둑질을 할 때면 망을 봐주고 훔쳐온 금품을 내다 팔기도 하며 신창원과의 동거 생활을 이어갔다. 그런데 두 사람의 동거가 육 개월 정도가 지난 시월 중순, 신창원이 자주 가던 세차장 주인이 그를 미심쩍게 보고 신고하여 경찰이 출동하게 되고, 이때 신창원은 붙잡힐 뻔했으나 경찰과의 몸싸움 중 가스총을 맞았음에도 도망쳐 평택으로 이동했다. 이후 이 주 정도가 지난 시월 말 신창원은 다시 은신처를 만들기 위해 평택의 다방에서 일하는 스물한 살 강씨에게 접근해 오백만 원의 빚을 갚아주며 환심을 샀고, 그렇게 급격히 가까워진 두 사람은 만난 지 일주일 만인 십일월 초부터 동거를 하게 된다. 이때에도 신창원은 의심을 피하기 위해 신혼부부 행세를 하고 좋은 사람인 척 장애인 시설에 백만 원 정도와 쌀을 기부했으나 한편으로는 출장 간다는 핑계로 이, 삼 일씩 집을 비운 뒤 성남과 분당 등지에서 현금과 차량을 훔쳐 강씨에게 가져다 주었다. 그렇게 신창원은 강씨와의 동거 생활을 이어갔으나 동시에 전에 동거한 전씨와도 연락을 주고받았고, 그러다 어느 날 그는 전씨에게 자신의 짐을 가져다 줄 수 있냐는 내용의 전화를 걸게 된다.
한편 그때까지 신창원에게 마음이 있었던 전 씨는 전화를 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평택까지 갔으나 그 자리에는 강 씨가 함께 나와 있었고 그 모습을 본 전 씨는 그새 다른 여자를 만난 신창원에 대한 배신감에 치를 떨며 천안으로 돌아갔다. 이후 분을 참지 못한 그녀는 경찰에게 신창원의 은신처를 제보하게 되고 이에 경찰은 십이월 말 신창원의 은신처를 덮쳤으나 이때에도 그는 경찰을 따돌린 뒤 도망쳤다. 그렇게 또다시 경찰을 따돌린 신창원은 전주와 대전 등지에서 이 주가량 숨어 지내다 이듬해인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초 전 씨에게 다시 전화를 걸어 한번 만나자며 약속을 잡게 되고 일월 중순 천안의 모처에서 전 씨와 만나게 된다. 하지만 이때 경찰들이 전 씨의 뒤를 밟아 신창원을 붙잡으려 했으나 이때에도 그는 경찰과의 몸싸움을 벌이다 경찰의 권총까지 빼앗아 고향인 전북으로 도주했고 이후 정읍과 김제 등에서 두 달가량 숨어 지내며 한 차례 더 경찰을 따돌린 그는 경북으로 옮겨 삼월부터 오월까지 두 달간 무려 다섯 명의 여성들과 놀아나게 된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말 신창원은 구미의 다방에서 일하는 유씨에게 접근해 옷을 사주며 환심을 산 뒤 연애를 했고 사월 초에는 칠곡의 다방에서 일하는 스물일곱의 이씨에게 접근해 휴대전화를 사준 뒤 연애를 했으며 또한 같은 시기 그는 김천의 다방에서 일하는 김씨와도 같은 방식으로 가까워진 뒤 연애를 했다. 그리고 같은 시기 그는 성주의 다방에서 일하는 서른 살 신씨의 빚 이백만 원을 갚아주며 동거를 했고 동시에 그곳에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다방에서 일하는 스물아홉의 박씨와도 연애를 했다. 이렇듯 신창원은 경북 일대에서 두 달 동안 훔친 돈과 차량을 이용하여 다섯 명과 짧게는 오 일에서 길게는 이십 일까지 놀아났으나 오월 중순 주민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해 잡힐 뻔하여 경북 생활을 접고 서울로 도주했다. 한편 신창원이 이렇듯 여자들과 놀아나는 동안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전에 만난 전 씨와 강 씨는 인터뷰를 통해 신창원을 아직도 사랑하고 돌아온다면 받아줄 것이라는 말을 언론에 전했고 그러거나 말거나 경북에서 서울로 도망친 신창원은 칠월 초 새로운 은신처를 만들기 위해 영등포역의 윤락녀 스물다섯의 박 씨를 만나게 된다. 이때 신창원은 박 씨의 환심을 사기 위해 첫날 밤은 그냥 보낸 뒤 다음 날부터는 이른바 긴 밤을 끊어 삼 일간 박 씨와 시간을 보냈고 팔백만 원을 내놓으며 동거를 제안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동거를 하는 듯 했으나 박 씨의 복잡한 남자 관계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는 일주일 만에 종쳤고 이 무렵인 칠월 중순 다른 은신처를 알아보던 신창원은 강남구를 지나다 경찰의 불신검문을 받게 되자 차량을 버리고 익산으로 도망쳐 낚시터 등에서 한동안 숨어 지내게 된다.
그렇게 오 개월 정도 숨어 지낸 신창원은 십이월 다시 은신처를 만들기 위해 익산의 카페에서 일하는 스물한 살 신씨에게 접근해 연애를 했으나 한 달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초 그는 익산의 한 호프집에서 시간을 보내다 신고를 받은 경찰관에게 임의동행을 요구받게 된다. 그러나 그는 이때에도 감시가 소홀한 틈에 도망쳐 대전과 청주 등에서 두 달 정도 숨어 지내다 삼월 말 자신이 지리를 잘 알고 있는 천안으로 다시 숨어들었다. 그리고는 주유소에서 일하는 조씨와 두 달간 연애를 한 뒤 결혼을 하여 새로운 은신처를 만들려 했으나 조씨가 거절해 유월경 헤어지게 된다. 그러자 그는 곧바로 인근 다방에서 일하는 스무 살의 정씨를 만나 동거를 하며 은신처를 만들어 지냈으나 어느 날 정씨의 다방에서 시간을 보내던 신창원을 다방의 업주가 신고하여 형사들이 들이닥쳤다. 그런데 이때 정씨가 신창원의 은신처를 알려주겠다며 형사들을 다른 곳으로 유인하는 바람에 신창원은 또다시 경찰을 따돌리며 도망쳤고 이후 논산으로 도망친 그는 구백칠 일간의 도주 중 마지막 여성을 만나게 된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말 신창원은 논산의 한 단란주점에서 일하는 스물여섯의 김씨를 만나 그녀의 빚 오백만 원을 갚아주며 환심을 샀고 이후 가까워진 두 사람은 만난 지 한 달 만에 김씨의 고향인 순천으로 내려가 김씨의 명의로 팔천만 원대의 아파트를 구입해 동거를 하게 된다. 이때에도 신창원은 전과 같이 신혼부부 행세를 하며 김씨와 동거를 이어갔으나 이 주 정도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십육일 한 가스레인지 수리공이 신창원을 경찰에 신고하여 신창원은 구백칠 일 만에 붙잡히게 되었다. 그렇게 붙잡힌 신창원은 다시 옥살이를 하게 되었고 그와 동거한 여인들 중 신창원임을 알고도 신고를 하지 않은 전씨와 강씨, 김씨 등의 여성들은 범인 은닉 혐의로 처벌을 받았다. 이렇듯 신창원은 구백칠 일간이나 도망다니며 열 명이 넘는 여성들과 놀아났는데 이는 기사화된 것일 뿐 당시 언론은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까지 한다면 신창원이 도주 중 만난 여성들은 수십 명에 달할 것이라고 내다보았다.